사람이 아닙니다. 두 번째, 신에게 벌을 받아 천년 가까이 살고 있습니다. 샹포차어 뭐라고요? 샹그포차. 땡 틀었습니다. 티비의 드랍니다 샹그포차는 <laughs> 제티브시. 제가 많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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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거든요. 자세 번째, 그것 때문에 극 중에서 상대방과 엄청난 연상 연화가 보입니다. 먼저 영화 왕의 남자 OST인 이녀는 이선희가 드라마 다호를 보고 느낀 영감으로 만들어진 곡이고요. 드라마 역정의 OST 홍연은 안예은이 영화 왕의 남자를 보고 연상군의 시점에서 만든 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야 두말할 것 없이 광대 관대. 광대지 명희. 내용이 담은 두 작품입니다. 엄마가 다 임신했을 때 쓰레기통을 뻥 차서 발가락이 부러졌대요. 그때부터 계속 쓰레기통. 웃기죠. 습니다. 아시겠죠? 얼리죠. 이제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릴 곡은 제 자작곡인 플렉스 스네이크라는 곡입니다. You call me on Flex Snake At first, I feel like that. I'll son myself in the dark. I'm very depressing. wet well keep calling me black snake. I ask, Why are you? Calling? this can ever bit you